안녕하세요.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저희 아파트 지하주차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잠깐, 여기 정말 위험한 점이 보이네요. 오, 조심하세요. 아파트 지하주차장의 파인 배수로로 인해 이렇게 발을 헛디딜 수 있어요. 이런 문제들은 단순히 불편한 정도가 아닙니다. 부상, 법적 분쟁, 그리고 경제적 손실까지. 아이고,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안전한 배수로 덮개는 물론 악취와 곰팡이 제거까지 이 모든 것을 코리아 트렌치의 결로 트렌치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짜잔!
이전보다 공간도 더 넓어진 것이 쾌적하고 안전해졌네요.
이제 다칠 염려는 없겠구만.
이번에도 역시 코리아트렌치 제품으로 바꾸길 잘했어.